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장동혁 출당 조치, 국힘 내부 칼 빼들었다, 초비상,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2025년 9월 24일 모빌리티 TV 김지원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. 박정하 국민의힘 의원이 통일교, 신천지 등 종교 세력이 당에 조직적으로 입당했다면 출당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해 파장을 일고 있습니다. 박 의원은 24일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서 정말 개연성이 있는지 한번 기다려봐야 한다고 하면서도 특검 수사 이전에 내부적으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발언했습니다. 특히 장동혁 대표가 국민의힘과 통일교의 연관성을 부인한 데 대해서 정치적인 방어가 아닌가 싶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런 특정 종교 집단이나 특정 세력들이 특정 기간에 한꺼번에 입당해서 당의 결정을 왜곡했다면 먼저 있었던 당원들 입장에서는 배신감을 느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어 특검 수사 이전에 내부적으로 조사해서 걷어낼 수 있는 부분은 걷어내야 한다고 꼬집었습니다. 또 특정 세력의 조직적 입당이 전당대회나 공직자 선출 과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그는 특정 집단과 연계되어 당원들과 국민들 뜻을 왜곡할 수 있다면 잘못된 정당이라고 하면서 정리해야 건강한 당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다만 구체적인 당 조사 가능성에 대해서는 신중했습니다. 박 의원은 아직은 적극적으로 할 것 같지는 않다고 하면서 실체가 안 나왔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당원 관리에 대해 당비를 내서 책임 당원의 지위를 받고 선거권을 갖는 당원이 있고 그렇지 않은 소위 휴면 당원이 있다.
그런 것들을 점검해보고 이상한 부분이 있다면 정리하는 게 맞다고 하면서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. 그는 언제까지 윤 again, stop the steal 정당이 될 수는 없다고 거듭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국힘당이 stop the steal, stop the steal이란 말은 부정선거를 막으라는 뜻이 됩니다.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